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오후 찬양 예배 받아주시고 찬양 인도하는 우리 집사님 또 청년들 늘 함께 하셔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또 찬양할 때에 성령님 임하셔서 하나님의 큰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힘과 능 주시기를 바라옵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10절 말씀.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 예. 우리 청년들이 많이 안 나왔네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뇨? 우리는 나으뇨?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잘 알고 우리가 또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삶에 이렇게 적용을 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고 또 이 말씀을 잘 적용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면 우리가 사는 사회 또 우리가 사는 국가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뭐냐 하면 항상 전 세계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전부는 뭐를 하냐 하면 네 편이냐 내 편이냐 줄 서는 게 줄 선단 말이야. 네 편이냐 내 편이냐 어느 편이냐 줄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줄을 서는 것이 아니고 말씀에 붙잡혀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줄을 세우기 때문에 세상은 왜 세상은 누구 세상은 이 그 사단 마귀거든요. 사단 마귀. 그러니까 세상은 사단 마귀니까 줄을 세워 가지고 상대방을 다 없애야 내가 사는 거야. 그러니까 줄을 세워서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내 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네 편이냐 내 편이냐를 따져서 내 편이면 죄를 많이 지어도 눈 감아주고 내 편이 아니면 죄가 없는데도 죄를 끄집어서 막 난리를 피우고 하는 이런 세상이 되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자, 예를 들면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가 다 똑같아요. 우리나라를 보세요. 그 지난번에 우리 지났지만 그 고속철 있잖아요. 고속철. 얼마나 잘 만들어서 잘 사용해요. 몇 조 들여서 했는데. 근데 그거 만든다고 청성산에 도롱뇽이 죽는다고 막 2년 3년을 막 반대하고 환경단체들 나와서 난리를 피우고 스님이 나와서 막 금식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공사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몇 조 나라가 손해를 봤단 말이에요. 뭐가 죽어서? 도롱뇽이 죽는다고. 도롱뇽이 뭐예요? 도롱뇽이 뭐예요? 올챙이, 올챙이. 올챙이 몇 마리 죽는다고 그 난리를 피웠어요. 그래 지난번에 얘기하니까 우리 전영기 집사님이 이 중앙일보에 있을 때, 야 가서 그거 한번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몇 년 지난 다음에 기자 보고 가서 한번 취재해봐라, 한번 가봐라, 도롱뇽 얼마나 많이 죽었나 가봐라 그랬더니 하나 다 죽은 거예요. 전 집사님이 취재를 하니까 하나도 안 죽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광우병 걸렸다고 해가지고 막 나와가지고 다 죽는다고 막 난리를 피웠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지금까지 벌써 15년이 다 지나갔는데 광우병 걸려서 죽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미국에서는 광우병이 자체 나오지를 않았어요. 미국은. 근데 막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오늘날 보면 이 태양광 해가지고 산 나무들을 다 잘라내니까 거기에 나무를 잘라내고 해서 물이 없어지고 도롱뇽이 죽는 게 얼마나 많겠어요?
자연 오염돼 가지고 강물 위에다가 이 연못 위에다가 올려놔 가지고 이 카드뮴이 빠져가지고 그 밑에 오염이 되는 거. 물은 햇빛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돼. 그런데 데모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 내가 편드는 정권이 어디냐, 내가 안 편드는 정권이 어디냐에 따라서 막 세상이 이렇게 난리를 피우는 거예요. 미국도 똑같고 뭐 어느 나라 다 똑같아요. 세상은 사단 마귀가 뭐냐면 정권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망가뜨리고 개인을 망가뜨리고 그 다음에 가정을 망가뜨리고 사회를 망가뜨리고 국가들을 다 망가뜨리고, 그래서 이 세상은 온통 전쟁의 불바다로 사람들은 난민들이 세상에 넘쳐나고 죽어가고, 이게 사단이 하는 짓이, 파괴하고 파멸하는 짓이 사단이 하는 짓이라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 이런 세상이 되어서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3장 1절에서 8절에 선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어떠하뇨? 그러면이 뭐예요? 앞에 쭉 얘기했는데 앞에 뭘 다, 앞에 전부 다 이 뭐 죄가 가득 차 있어서, 죄가 그냥 죄가 세상에 가득 차 있어서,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죄로 가득 차 있어서, 사단 마귀한테 잡혀서 이 죄로 가득 차 있어서 이런 현실이 나타난다는, 이런 현실이. 그러면 어떠하냐? 그러면 우리는 어떠냐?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는 괜찮냐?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떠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네. 하나님 벌써 선언했다는 거예요. 유대인, 하나님 믿는 사람도, 헬라인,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있다. 그래서 살 수 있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 죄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다 죄 아래 죄를 짓고 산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10절 보세요. 10절에 의인은 한 명도 없다. 의인 없다. 그런데 11절에 뭐라 그래요? 깨닫는 자도 없고, 자기가 뭔데? 그렇죠. 죄인인데 죄를 깨닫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죄를. 다 죄인인데 죄를 깨닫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잘못했습니다. 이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한번 보세요. 그 텔레반 정권이 9.11 테러 일으키고 막 얼마나 많은 이 전 세계 테러를 일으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 테러 때문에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을 들어가서 점령하고 거기다가 이 민주 국가를 세워줬잖아요. 그럼 민주 국가를 세워줬으면 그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깨닫고, 아, 우리가 너무 죄를 많이 지었구나. 우리가 잘못했구나 하고 이제는 우리 제대로 살자. 우리 정권을 줬더니 탈레반 정권을 가졌더니 그들이 돈 모아가지고 돈 사가지고 다 해가지고 이렇게 막 그냥 전 세계를 막 테러하고 막 9.11 터뜨리고 비행기로 막 난리 피고 이 나쁜 짓 하는 거는 진짜 안 좋은 거다. 이제 우리가 이 정권이 그런 정권이 물러가고 이제 국민들이 투표하고 민주 정권이 세워졌으니까 우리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 하고 국민들이 마음을 바뀌어야 돼요. 그런데 국민들이 마음을 안 바꿨어요. 국민들이 마음을 안 바꿨어요. 텔레반이 나쁜 짓 할 때는 안 돼. 똑같이 전 세계 아프가니스탄이 어떤 곳이냐면 거의 전 세계에서 이 마약이 80%가 만들어지는 곳이 아프가니스탄이에요. 그 마약이 80% 만들어지는데 이 마약을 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 마약을 하고 다 퍼뜨리고 다 박살내고 그 영혼을 망가뜨리고 인생을 망가뜨리는데 이제 우리가 그전에는 텔레반 때문에 이 악한 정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서 마약 재배를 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 마약 버리고 농사 짓고 옥수수 키우고 보리 키우고 나라 키우고 과일 키우고 사막에 사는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잘 살아보자 하고 정부가 막 앞장을 섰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 가난할 때 박정희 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했던 것처럼 바꿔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도 안 하고 점점 점점 마약을 더 키우는 거예요. 국민들이 점점 마약 더 하고 더 키우고 이렇게 난리를 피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개선이 돼요, 안 돼요? 그럼 국민들의 정신이 개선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예요? 자기들이 무슨 죄를 짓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마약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파괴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하고 국가를 파괴하면서 돈을 버는 것이 죄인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죄인 줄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은 죄를 알아야 되는데 죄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모르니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죄를 깨닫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망하게 되어 버렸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내가 죄인임을, 각자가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예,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 내가 죄인이라는 걸. 죄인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과는 절대로 가까이 하면 안 돼요. 할렐루야. 예? 자, 보세요. 첫째로는요, 우리 청년들 결혼 안 했잖아요. 이 배우자를 사귀고 연애를 하다가 이 연애하는 대상이 내가 만나는 사람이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잘 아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야 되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도 그렇고 안 믿는 사람도 그렇고 똑같이 예수를 믿어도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아야 돼요. 아멘? 그건 모르는 사람을 만나면 엄청 죽는 고생하는 거예요. 평생 고생하는 거예요. 머리 뒤바꿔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시간 약속을 했어. 늦게 나와도 뭐해요? 아, 진짜 미안해. 내가 실수, 내가 잘못해서 몸만 이렇게 못했어 하고 미안하다고 해야 하고 잘못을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를 안 해요. 변명만 해. 핑계만 대. 차가 막혀서 회사에 일이 있어서 뭐가 있어서 뭐가 있어서 뭐가 있어서 핑계만 대. 이런 사람은 절대로 그 마음이 어떤 사람이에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 예수 믿고 안 믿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무슨 사건만 있으면 핑계대. 무슨 사건만 있으면 변명을 해. 핑계를 대고 변명을 해도 한 번이면 끝나지. 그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죄인인지를 모르니까 뭐예요? 자기가 의인인 줄 알아. 계속 정죄만 해. 이런 사람은 안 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이게 필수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사람들이 뭐예요? 다 치우쳤다는 거예요. 다 치우쳤다는 거예요. 죄인인 걸 모르니까 어디로 치우쳤겠어요? 악으로 치우친 거예요. 악으로. 그래서 10절에 무익하고 그 다음에는 선을 하나도 행하는 자가 없다. 하나도 행하는 자가 없다. 나쁜 놈들만 있다 이 말이에요. 응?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뭐냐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우리나라도 똑같이 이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예요. 그 다음에 친구를 사귀어도 똑같은 거예요. 친구를 사귀어도 이렇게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르고 변명하고 핑계대고 이런 사람들은 가까이 하면 독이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멀리를 해야 돼. 멀리를.
사람을 좋은 사람을 가까이 할 때 인생이 좋아지는 거예요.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할 때는 인생이 어렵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우리에게 주권이 있죠. 국민이 있잖아요. 투표를 하고 이렇게 볼 때, 평상시에 볼 때 누가 국회의원이, 그다음에 대통령이 누가 이렇게 자기 죄를 모르고 계속 변명하는 사람이 있어. 변명하는 사람, 변명하는 당, 그 사람들은 기도해야 돼. 하나님 다음에는 우리나라 지도자가 저런 사람 안 세워지게 해주옵소서. 아무리 줄 서고 아무리 친구라 그래도, 아무리 친구라 그래도, 아무리 가까운 친구라 그러고 내 형제 동기라 그래도 그런 사람한테 도장 찍어주면 안 돼. 예. 이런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이 13절에서부터 15절의 말씀이 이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한번 우리 13절에서 15절까지 한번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13절에서 15절 시작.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이 사람들의 모습이 뭐예요? 목구멍은 열린 무덤. 열린 무덤이 뭐예요? 무덤에 사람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계속 묻어도 무덤은 계속해서 죽은 사람 갖다 묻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뭐예요? 욕심이 끝이 없다 이 말이에요. 욕심이 끝이 없다. 욕심이 끝이 없다. 욕심이 끝이 없다. 만족할 줄을 모른다. 이 아프가니스탄의 대통령 보세요. 나라 망하는데 국민들 일주일도 안 되는데 200만 명의 난민이 생긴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타켓으로 다 죽이는 거예요. 지금 교회 다 박살내고 20년 동안 복음 전도 해놨더니 민주주의를 따라갔던 사람들 장관부터 머리에 총 쏴는 거예요. 지금 탈레반들이. 말이 안 되잖아요. 사람을 죽여도 죽여도 끝을 모르는 거예요. 공산주의자들 그렇잖아요. 몇백만 명씩 그냥 쉽게 죽여버리잖아요. 만족을 모르는 거예요. 만족을. 이 사람들이 이런 우리나라도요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 얘기하잖아요. 정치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국회의원들 첫 번 당선되고, 그다음 두 번 재선 당선되고, 3선하고 4선하고, 이렇게 한 4선 정도 하잖아요. 국회의원 4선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해요. 국회의원 한 4선 정도 하면 재산이 보통 한 1,000억 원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전부 막 그런 사람들끼리 해서 돈을 이렇게 쌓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안 돌아가죠. 그러니까 뭐냐면 다 바꿔야지. 그러니까 한 번씩만 할 수 있도록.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대통령은 한 번 하면 더 못하는데 국회의원들은 막 대통령보다가 더 권한이 많어. 대통령은 탄핵을 되는데 국회의원은 탄핵도 안 돼요. 잡아가지도 못해, 경찰이. 죄를 지어도. 안 되는 거예요, 나라가. 욕심이 막 너무너무 쌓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욕심, 자기들이 법 만들어서 자기들을 위해서 법을 다 만드는 거예요. 자기들을 위해서. 이게 뭐예요? 죄로 가득 차 있는 집단이에요. 그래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요, 국회의원들이 명예직이에요, 명예직. 월급 하나도 없어요, 월급 하나도. 내가 국민들한테 봉사한다. 그래서 장관들을 보고 minister, 섬기는 자다. 예, 우리가 뭐냐면, 그래서 두 번째는 욕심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욕심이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가까이 하다가 욕심 많은 사람들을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에 뭐 하면 만족할 수 있고 서로 이렇게 할 수 있어야지. 예. 예를 들면 놀부 같은 사람하고는 같이 하면 안 돼요. 욕심이 너무 많은 사람들하고 있으면 나중에는 뭐가 생겨요? 집안에 문란이 생겨요. 형제들끼리 싸우게 되고 이것 싸우고 저것 싸우고 문제가 심각하게 되어져요. 나라도 망하고 개인도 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서 뭐라 그래요? 혀는 속임을 말하고 거짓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뉴스에서도 거짓말을 하고 국회의원들도 거짓말을 하고 이 사람 친구를 만나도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이 입에 붙어있는 사람과는 안 돼. 이 사람 뭐예요? 이게 사단에 잡혀져 있는 그 상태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안 된다. 입술은 독사의 독이 있고 그냥 악한 말들 막 누구 죽인다는 말 뭐 이런 말만 하고, 그 다음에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발 피 흘리는데 빠르다 뭐예요? 사람 해코지 하는데 막 열심히 달려. 이런 사람들 있죠. 모이면 막 맨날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다 보면 누가 그 사람만 오면 막 계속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세 명이 있다가 세 명 정도 있다가 한 명 오면 그 사람은 여기 가도 이 친구 욕하고 저 친구 욕하고 막 욕만 하는 친구 욕만 하면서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안 돼, 여기 있는 사람들은.
자, 그래서 뭐냐면 이 죄인들의 특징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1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들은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파멸과 고생이 그들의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아무리 명예를 가지고 모든 것 다 가지고 있어도 그들의 앞에는 파멸과 고생이 있는데 그 사람들과 함께하면 안 되죠. 그 길을 쫓아가면 안 되죠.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사람들의 죄인의 모습을 특징을 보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야 평안을 사는지, 어떻게 해야 잘 사는지, 어떻게 해야 축복을 받은 삶을 살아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개인도 모르는 거예요. 돈 많으면 잘 사는 줄 아는 거예요. 출세하면 잘 사는 줄 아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살면 잘 사는 줄 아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죄인은 모른다는 거예요. 죄인은 모른다는 거예요. 응? 평강의 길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평강의 길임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죄인임을 깨달아야 평강의 길을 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모르면 그 길을 못 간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들의 특징은 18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세상 다 가진 것처럼 그냥 하나님 핍박하고 교회 핍박하고 막 그냥 교회 부시고 성도들 감옥 보내고 교회 폐쇄명령 내리고 막 난리를 피운다. 안 된다. 어느 나라든지 똑같다. 똑같다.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이들에게 뭐가 있어요? 자, 19절 한번 보세요. 이들에게 뭐가 기다리고 있는가? 뭐가 기다리고 있는가? 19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이들에게 뭐가 있어요? 심판 아래 있다. 이들이 심판 아래 있다. 심판 아래 있다. 그러니까 심판받는 사람들이, 자 보세요. 저를 보세요. 심판받는 사람과 결혼을 해. 그러면 잘 살 수 있을까요?
예. 그러면 심판받는 사람하고 친구를 해. 그러면 불똥이 내인데 튈까요, 안 튈까요? 튀죠. 만일에 심판받는 자가 예를 들면 감옥 가는 자가 수사를 받게 되어지면 내가 그와 절친이야. 그럼 나보고 경찰서에 와서 진술을 하라고 경찰서 불러드리겠어요? 안 불러드리겠어요? 편하지가 않죠. 심판받는 자가 나라의 지도자로 있어요. 그러면 그 나라가 평안할까요? 하나님 그 나라 백성들 박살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북이스라엘 남쪽 유다의 지도자들이 그런 사람이니까 국민들이 망하고 파괴되어지고 포로로 끌려가고 고통에 빠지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텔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의 지도자로 있으니까 국민들이 박살이 나잖아요. 근데 그렇게 박살이 난데도 미국이 20년 동안 자유민주주의를 씹어줬는데 거기에 세워진 지도자들도 또 같은 놈들이니까 나라가 힘드니까 다 도망을 가버리고 대통령부터 도망가버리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고통을 해요? 일주일도 안 됐는데 200만 명의 난민이 생기고 수천 명이 죽임을 당하고 뭐예요? 이 심판받을 자들이 앞에 서니까 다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나라가 지도자들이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정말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게 되어졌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법을 잘 만들어 놓고 굴레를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까지 굴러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심판 아래에 있는 자들과 함께 걸어가지 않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셔요. 20절 한번 보세요. 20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한마디로 우리가 죄를 깨달아야 된다. 누구든지 죄를 깨달아야 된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아이 나는 괜찮고 너는 나쁜 놈 그게 아니고 우리 스스로 먼저 죄를 깨닫고 그 죄를 깨닫는 자들과 함께 어울리지 아니하는, 죄를 깨닫고 죄를 어울리지 않는 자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갈 때 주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와서 말씀하잖아요. 내가 아브라함 너 기도를 듣고 의인 10명 찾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주의 선지자들에게 말하자 네가 예루살렘 사거리에 가서 의인을 한 명이라도 만나봐라. 내가 이 도성을 심판하지 않겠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서서 믿음으로 달려가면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우리 가정을 살려주시고 우리 사회를 살려주시고 우리 교회를 살려주시고 우리 국가를 살려주시고, 할렐루야. 더 나아가서 이 땅에 의인들이 있으면 온 세상을 축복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어서 심판 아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수많은 우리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은 죄인인 줄을 모릅니다. 깨닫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못합니다. 죄를 지어서 한쪽으로 치우쳐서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악을 행하고 목구멍은 열린 무덤처럼 욕심이 극을 달하고 혀는 거짓을 말하며 속이고 입술에는 독이 가득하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있고 발은 죄 짓고 나쁜 짓 하는데 빨리빨리 움직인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런 사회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좋은 사회 만들어 주옵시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이런 악한 자들이 주위에 포진되어지지 않도록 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주위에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의의 사람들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